Oh my god! 오, 짓밟기가 지속시간 동안 산사태 기둥을 6개 소환합니다. 대박이다.
오!
<laughs> 와, 진짜.
정말 착하게 쏜다. 확 죽여버리게.
아, 미쳤다 진짜. 야. 아, 나 진짜 내 자신이 너무 무섭다. 빌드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 산사태와 후려치기 이거 빌드인데 뚝배기 이거 할 때 가끔 애들이 이동 불가 같은 것도 되거든요. 혹은 이렇게 묶어서 주변에 애들 다 묶어 놓는다던가 뭐 이런 걸로 쳐가지고 애들을 약간 기절 같은 것처럼 시키게 하면 여기 밑에 요게 개수가 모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까 그 돌멩이가 이렇게 착 올라오면서 쾅 하고 치는 그 스킬 있잖아요. 산사태. 그 공격력이 100%로 치명타로 적중돼요. 그래서 그걸로 보스를 잡는 거. 보스라든지 이런 애들에게 강력하게 데미지를 주는 거죠. 네. 아, 씨. 나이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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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 전설! 제발. 쳐부수기가 전방으로 이동하던 중 격파를 만들어 경로에 있는 대상에게 쳐부수기 피해에 98%만큼 피해를 줍니다. 미쳤다 진짜. 아, 난리 났죠? 아, 되게 좋은 장갑 나왔다. 진짜 개쩌는 장갑 나왔다. 한번 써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뭐지? 더 강력해진 건가? 뭐지? 이거 왜 이거는, 아, 이거 적용이 안 된다. 쳐부수기 하나만 되는 건가? 이거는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이거 봐봐요. 아, 중복이 안 되는구나. 어랴! 보물고블린! 잡아라! 잡아라! 어랴! 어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우후! 뽀뽀뽀뽀뽀! 전설 반지 대박! 와, 나 그거 올전설이네? 군중 제어에 영향을 받는 적에게 대지 기술이 주는 극대화 피해가, 와, 지금 나한테 완전 필요한 거야. 너무 대박이야. 역시 보물고블린이 제대로 보물이네. 이게 바로 드루죠? 1, 2, 3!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아우! 뭐야! 프리더! 와우! 양손도끼! 오! 기본기술 공격속도 30% 증가. 이거 겁나 좋은 건데. 이걸로 바꿀까? 바꾸자. 기본기술 30% 증가하고 그 대신 이게 있거든요. 쳐부수기가 전방으로 이동하는 충격파를 만들어. 맥댐은 이게 더 좋거든요. 맥댐은 이게 더 좋기 때문에. 그리고 뭔가 이거 생긴 것도 멋있다. 이거 양손인데도, 양손 도끼인데도 공속 빨라져. 느껴지죠? 이거 다른 거랑 한번 비교해보자. 예를 들어서 양손 망치 이런 거랑 비교해보자고. 1, 2, 3, 4 이런 느낌인데 이거를 다는 순간 1, 2 아, 좀 더 약간 더 빠르죠. 약간 더 쾌적해요. 약간 더 쾌적하다고 해야 되나? 느껴져요? 난 겁나 느껴지는데? 이거 플레이하는 입장에서 완전 느껴지거든? 아, 저 아까 한손망치였구나. 아, 아까 한손망치를 내가 끼웠나봐. 아, 이거 한손망치였어. 어쩐지 똑같더라. 봐봐, 여러분 이거 봐봐요. 한손망치랑 지금 양손도끼랑 공속이 똑같았던 거야. 지금 어마어마해. 그래, 어쩐지 한 손이랑 똑같더라. Nice. Wow, nice. 야, 대박이다. 전설 그냥 파밍 대박이구만. Oh my God! 우후! Oh my God! 오, 산사태 흑기둥이 한 번 더 타격한대. 대박이다. 와, 두 번씩 때려. 산사태. 내 완전 전용 기술이잖아. 와, 나 이거 완전 나 겁나 세졌다. 아, 진짜 보스 잡기 개편해졌다. 아, 두 번씩 때리니까 너무 좋은데? 와, shit. Oh my God. 오, 짓밟기가 지속시간 동안 산사태 기둥을 6개 소환합니다. 산사태는 원래 피해 110%만큼의 피해를 줍니다. 짓밟기가 자연마법과 대지 기술로 취급됩니다. 대박이다. 오! <laughs> 와, 거기다 두 번 나가. 이것 때문에 두 번 나가. 와, 미쳤다. 이것 때문에 두 번 나간다. 와, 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와, 미쳤다 진짜. 와, 아, 드루이드 하세요. 와, 진짜 돌았네 이거. 와, <laughs> 진짜. 쾌감 쩌네. 거기다 저거는 영역도 안 들어. 그냥 쿨 타임이야. 쿨 타임 때마다 한 번씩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안 밀었으면 좋겠다 저걸 오히려. 아, 저걸 오히려 밀어서 아쉽다. 이게 안 밀면 진짜 대박인데. <laughs> 야, 진짜.
빨리 착하게 두고 다녀. 확 죽여버리겠네.
미쳤다 진짜. 야, 이 두 개의 조합은 정말 와, 엄청나네요.
오케이. 오! 와, my God. 대지의 힘 핵심 지속 효과가 폭풍 기술에도 적용됩니다. 와, 이것도 좋을 것 같은데? 반지도 있네. 와, 드디어 나왔다. 와, 쳐부수기가 대지 기술로 취급됩니다. 와, 이거 대박이다. 내가 아까 그 곰으로 변해서 내리 찍는 게 대지의 기술이 아니래요. 그래서 그거를 대지의 기술로 바꿔주는 그 전설이 겁나 중요한 전설이래. 그래야지 겁나 세진다는데.
그래야지 겁나 세진다는데.
이 쳐부수기 이거 곰으로 해서 내리 찍는 게 개세지거든요 이제. 와, 기절한정한테 주는 피해 13. 군중 제어 상태에 영향을 받는 적에게 주는 피해 8. 최대 영역 8. 제압 피해 플러스 10. 너무 좋아. 데미지도 늘어났나 이거? 와, 이거 뭐야? 바닥에 파열도 생겼어. <laughs> 와, 이것도 생겼네. 와, 이거 너 진짜 멋있다. 와, 드루 하세요, 드루. 아니야, 나 53렙 아니고 나 렙이 몇이야? 나 47렙이네? 아, 피통 옆에 맵이 있어요? 아, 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아, 나 47렙이네?
아, 나 47렙이네?
아, 산사태 진짜 맘에 든다. 이게 하나만 나갈 땐 별로였는데 그래도 강력해서 썼는데 이게 웬 또 떡이냐. 야, 쭉쭉 나오네 그냥 아주. 어?